맘마 먹을까? 맘마 먹고 싶어? 어제도 밥을 남겼습니다. 맘마 먹자. 왜 맘마 안 먹어? 지금 깜봉이는 달리기 하러 갔거든요. 봉순이, 봉두는 먹는데 넌 왜 안 먹어? 고라니는 초식동물이라서 야채를 더 좋아합니다. 봉두? 밥 좀 잘 먹어. 늘씬한 다리. 애게 그거 먹고 안 먹어? 더 먹어야지. 봉순아 먹어? <laughs> 야채를 더 잘 먹으면 어떡하니 너네 강아지들인데. 먹어? 그래 가라. 이렇게 모히칸 스타일을 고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번 접어놓으면 반영구적으로 접히는 귀. 밥 먹어야지. 밥 먹어야 돼. 응? 밥은 안 먹지만. <laughs> 너 초식동물인데 내가 미안하다. 거기서 뭐 하세요 그러고? 밥도 안 먹네. 먹으려면 먹고 안 먹으려면 안 먹지 왜?
더 맛있는 걸 내놔라 하고 있는 거야.
어, 먹긴 먹었네 그래도. 밥 먹었어 그치? 남겼지만 그래도 먹었어. <laughs> 고라니가 남긴 밥을 먹고자 하는 봉두는 조금 더 먹어도 되는데 저 뒤에 원하는 게 뭐예요? 동생 하루하루 말라가는데 동생 밥 뺏어 먹고 깜봉이 살찌는 거 그걸 원해요? 동생은 밥 조금 먹는데 깜봉이는 동생 거 뺏어 먹어서 살찌면 좋겠다 그치? 기분 좋겠다 그치? 알았어 그만할게. 너가 밥을 안 남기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. 밥을 안 남기면 되는 문제야.
응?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딱 예쁘게 반절 딱 먹고. 깜봉이 밥 먹고 싶어? 깜봉이 봉순이 거 밥 먹고 싶어? 봉순이 거 밥 먹을래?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. 너가 판단해. 너한테 맡길게. <laughs> 잘 자.